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강남대 앞에 먹자골목 제 사무실 옆에서 전기차 화재를 목격하고 나서 드는 생각입니다. 아침에 운동하면서 보니까 까만 재만 남아있고 매캐한 가스 냄새가 아직도 진동을 합니다. 소방차 열 몇 대가 웽웽거리고 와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 생각을 했습니다. 전기 특유의 타는 냄새가 나고, 그래서 제가 관리하는 건물을 점검하니까 이상 없어서 펑펑 하는 폭음 소리가 들리길래 밖을 보니까 차에서 연기가 나고 폭발음이 들립니다. 소방차가 와도 물을 뿌려도 전기 화재는 끝이 나지 않습니다. 배터리가 수명이 다할 때까지 탈 때까지는 일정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차를 덮어 씌우고 그 위에 물을 뿌리고 특수 소화제를 뿌리는 걸 보면서 전기차가 요즘에 뉴스에 재조명을 받는 것 같습니다. 타고 다니는 전기차, 차 바닥은 온통 배터리 덩어리입니다. 그 위에 안장을 설치하고 차를 타고 다닌다고 생각하면 맞을 듯 합니다. 배터리 제조 공장을 견학하고 나서 안전치 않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동안 화석연료를 너무 많이 남용한 그 결과로 열대야가 연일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대로 가야 되는데 더욱더 안전하고 견고하게 잘 만들어서 모든 국민들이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전기차를 만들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법과 제도가 겸비를 해야 됩니다. 자율주행 AI가 나온다고 해도 법과 제도가 따라가지 못하면 분쟁으로 이어지고 결국은 기술 개발도 하지 못하고 도중 하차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각별히 법과 제도를 겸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싸움 구경과 불구경이 재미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자기하고 전혀 상관이 없을 때 가능하지만은 자기하고 연관이 있을 때는 재앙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불 구경하기 전에 매사에 안전을 도모해서 돌다리로 두드리고 걷는다는 그 심정으로 살아있음이 바로 감사하고 기적임을 다시 한번 더 느껴보면서 강남대 먹자골목 전기차 화재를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